제가 간만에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.
아니, 너무 오랜만이에요, 지금.
지금 아 그렇죠. 제가 지금 뭐 저 트레이너님한테 제 개인적으로 하는 걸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안 했어요.
네. 네네. 아, 진짜?
<laughs> 네.
<laughs>
카친 여러분, 제가 오늘부터 다시 또 복귀했습니다.
네.
아, 좀 어떻게 운동 되십니까? 아,
항상 운동은 이렇게 꾸준함이 제일 중요한데, 이제 안 좋다는 케이스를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쵸. 그렇죠. 보여드리기 위해서. 네.
네. 일단, 자, 오늘 일 분 피티, 오늘 운동은요, 어, 푸시업 자세인데, 여러 방향의 운동을 할 수, 어깨, 배, 상체, 다리까지 할 수 있는 푸시업을 알려드릴 거예요.
네. 음. 네. 음.
근데 푸시업이 웨이브 푸시업입니다.
알겠습니다. 음.
웨이브 아시죠?
웨이브 그죠 알죠?
예, 웨이브 하실 줄 아시나요?
아, 그럼요. 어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웨이브.
자, 자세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
네.
여기 옆으로 보시는 게 더 편하니까, 그래서 엎드린 자세를 먼저 취하십니다.
네. 자, 엎드려서.
엎드려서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넣으시고 이 상태에서 가슴을 먼저 가깝게 내려오세요.
네.
그렇죠? 그 다음에 가슴에서 자, 힙이 내려가, 힙을 내려놓으시고 네. 팔을 펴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반대로. 그렇죠. 반대로. 둘. 그렇죠. 셋. 그냥 푸시업과는 다르고, 다르게 온몸 구석구석 운동을 다 시킬 수 있습니다. 제가 옷 잡아드릴게요. 바로 내려오세요. 자, 여섯. 그렇죠. 바로 내려오세요. 일곱. 그렇죠. 바로 내려오세요. 여덟. 우리 리얼로 보여드려야 됩니다. 스무 개. 아홉. 그렇죠. 열. 자, 여기 갑니다. 위에 갔다가 으아 하지 말고 바로 오세요. 하나, 하나, 바로 오세요. 하나, 그렇죠. 둘, 셋. 웨이브 없어졌어요. 웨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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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브.
아, 너무
팔, 그렇죠. 셋. 웨이브, 넷. 그렇죠. 다섯. 지금 제가 이승환 씨 배에 손을 대고 있는데 배가 굉장히 단단해지는 느낌이 듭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어깨, 가슴, 배까지 빨리 가세요. 배까지 운동하시면서 자, 힙까지. 여섯. 자, 두 개만 더. 하나. 자, 팔 굽혀서 내려가세요. 굽혀서. 자, 마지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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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. 오케이. 자, 일어나시죠. 어떠세요?
와, 전신이 조여온 운동.
그렇죠? 어디가, 어디가 가장 힘드세요?
어, 저, 뭐 엉덩이도 그렇고요. 복부도 그렇고 가슴도 그렇고. 근데 더 중요한 건요, 꾸준히 하세요. 저처럼 간만에 운동하면 힘들어 죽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희망밥상 카친 여러분, 일 분 피티. 자, 오늘은 이렇게 할 수 있는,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운동, 어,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이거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. 스무 번씩 네 세트. 자, 감사합니다.